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해수욕 지수입니다. 수요일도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서쪽 지방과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후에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해수욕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황해 중부해역입니다. 해수욕지수 좋음과 매우 좋음 단계까지 예상되는데요. 파고는 영 점 이 미터로 매우 잔잔하게 일겠고요. 수온도 이십오 도 이상으로 물놀이 적정 수온에 들겠습니다. 인천의 고조 시각은 십이 시 십이 분, 저조 시각은 십팔 시 사십삼 분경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황해 남부해역입니다. 네 곳 모두 해수욕지수 좋음을 나타내겠고요. 파고는 영 점 삼 미터 안팎, 수온은 이십오 도 이상이 되겠습니다. 남해 서부 세 곳도 해수욕지수 좋겠는데요. 파고 영 점 이 미터 내외로 낮게 일고 수온도 이십오 도 이상이 되겠습니다. 이중 전국 삼 대 우수해변으로 선정된 보성 율포해수욕장은 솔밭과 해변의 정취도 멋지지만 해수풀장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남해 동부해역은 보통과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화요일의 경우 송정은 입욕 통제, 해운대는 무릎 높이까지만 입수가 가능했었는데요. 향후 이, 삼 일간은 이안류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해수욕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최대 파고는 영 점 오 미터 안팎, 수온은 이십오 도 이상이 되겠습니다. 부산은 팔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바다축제가 열리는데요. 수요일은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나이트 풀파티와 워터 카니발 행사가 있으니까요. 입욕보다는 다채로운 행사를 즐겨보시면 좋겠네요. 동해 남부는 진하해수욕장 보통을 제외하고 모두 좋음 단계를 나타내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대체로 영 점 이 미터 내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관성과 진하해수욕장은 파고 영 점 오 미터 안팎까지 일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인 동해 중부해역에서는 비교적 덜 덥겠고요. 수온도 이십이 도 안팎으로 낮아서 더 시원한 해수욕 즐길 수 있겠습니다. 해수욕 지수 모두 좋음이 되겠고요. 파고 영 점 이 미터 이하로 낮게 일겠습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가 되겠습니다. 협재는 내내, 함덕은 오전에 좋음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해수욕지수 보통 단계를 보이는 곳에서는 한때 파고가 일 점 삼 미터까지 약간 높을 수 있겠고요. 중문해수욕장도 당분간 이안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측하기 힘든 이안류에 휩쓸렸을 경우 우선 당황하지 않고 구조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이안류는 약 이, 삼 분 내로 유지되기 때문에 유속이 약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중요한데요. 떠밀려간 곳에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헤엄쳐 나오면 좀 더 쉽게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요. 안전요원의 지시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해수욕지수였습니다.